아무튼 지금 내가 하는 거 해서 잘 되면 그때 내가 말했잖아. 그 먹는 거 영상 찍어서 그런 것도 하고 그런 재료 같은 거 내가 직접 팔면서 재료 리뷰도 하고 아니면 그냥 즉석식품, 밀키트 이런 거 리뷰도 해보고 그 편집 너한테 맡기고
음, 그치.
그렇게 해서 우리 포트폴리오 쌓아서 잘 되면 우리가 계속 팔면서 그렇게 하는 거고 잘 안 되면 그거 가지고 외주를 받아도 되니까 우리 이런 거 할 줄 안다.
그치.
어, 그 음식 만드는 데나 뭐 그런 마케팅 하는 데다가 외주를 달라. 그런 걸 생각했지. 그리고 오히려 광주 가서 내가 집을 사잖아.
그니까,
그럼 오히려 여기보다 영상 찍기가 더 수월하니까 여기 구조가 되게 안 좋잖아, 영상 찍기.
음,
그러니까 어차피 난 영상 찍어서 너한테 보내주고 난 상품 소싱하고 이렇게 어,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걸 해보려고 했지.
그치. 뭐 그런 거. 광주 가서, 그럼 안 되면 취업을 해야 되잖아.
그렇게 하다가 안 되면 어차피 집 대출금 갚고 이러려면 취업해야 되니까.
어차피 뭐, 뭐가 안 되면은, 음, 음. 어차피 그 미래 재수 씨는 뭐 안전한 지- 직장이니까 뭐 그렇다 치고. 그럼 광주도 취직하기는 괜찮은 건가?
그지, 그지. 취업은 사실 광주도 막 좋은 편은 아니지. 근데 그거는 뭐 전국이 다 그럴 것 같은데. 일단 광주 사는 사람들 말을 들어보면 공무원이나 공기업 이런 데 아니면 사실 가, 가, 중소기업 이런 데는 가기가 어렵다고 하더라고.
중소기업이 다 가기가 쉬운 게 아니라 어렵다고?
쉽긴 한데 대우가 안 좋으니까.
어,
그래서 지금 생각하는 게 내가 뭐 지금 하는 거? 약간 월 이백만 나와도 생활비 백오십만 나와도 상관은 없거든 사실 생활비로.
음.
그럼 다른 걸 해볼 수 있으니까 어, 시동 가능하니까 그 내려가기까지 앞으로 한 세 달?
시도는 가능하다.
빠르면 세 달이고 느리면 여섯 달이거든. 그러니까 그 안에 어떻게든 그 정도 수익을 내면은 내려가서 계속 그거 하면 되지.
음.
안 됐을 때 취직하면 되는데
근데 이제 상황이 또 그렇다 보니 잘 되는 게 없고.
음, 내가 뭐 했던 거 다 망했고
음.
그랬으니까 뭐 꾸준히 어디 다니지도 못했고
했던 것 중에 좀 이슈로 삼을 만한 건 사실 이모티콘 있었잖아.
이모티콘은 그냥 정말 부업으로 할만하니까 해본 거지. 그리고 약간 캐릭터 사업 하면 잘 될 것 같아서 시도해 봤는데 내 생각보다 그림을 그리기가 너무 어렵더라고.
네.
<laughs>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퀄리티를 따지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퀄리티 없이 그리자니 어, 너무 구리고 <laughs> 솔직히 구리니까
예. 내기도 전부터 구리다는 걸 자, 자기가 알아버리니까.
어 내가 알아버리니까 그럼 아예 구린 걸로 해보자 해서 한 것도 있는데 그건 안 됐고 아예 안 됐고 그러다 보 아 그리고 프리터 하면서 멘탈이 완전 나갔었잖아.
그치.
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멘탈을 수복하고 돈을 좀 벌 수 있을까 그런 거 생각하다 보니까 뭐 유튜브에 그런 거 많잖아. 자기가 원하는 거 하세요. 원하는 걸로 돈 되는 길을 찾아보세요. 뭐 이런 게 많아. 그러니까 찾다 보니까 뭐 내가 어릴 때부터 좋아했던 거 뭐 만화 그리는 거였고 만화가가 한때 꿈이었고
아, <laughs>
그러니까 다 해본 거지. 그냥 어릴 어, 당장 막 좋아하는 게 떠오르질 않으니까 어릴 때 좋아했던 걸 해본 거지.
그치?
그러면서 뭐 멘탈 회복도 많이 됐고 그거 하다 보니까
욕심 생겨서.
어 욕심이 생겨서 웹툰 학원 다녔는데 솔직히 더 다니고 했으면 웹툰 준비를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돈이 없으니까 못했지. 생활비는 필요하고 여자친구도 생겼고 이러는데
그치. 그 이제 내가 그래서 걱정했던 그 광주 얘기를 하는 게 직장이 몇 개 없으니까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.
그래서 내가 온라인 사업 쪽으로 눈을 돌린 게 광주 가서 살 생각을 하니까 어, 온라인 쪽은 사실 지역의 구애를 크게 안 받잖아.
그치, 창, 말 그대로 창고만 있으면 되거나 뭐 그러면 되니까.
음, 창고 없어도 할 수 있는 사업들이 있더라고. 그러니까 중개인데 요즘은 위탁이라고 하던데 그러니까 나는 물건을 안 갖고 있고 주문만 받아서 그쪽에 주는 거야.
뭐 그거였나? 중개. 음,
그러면 마케팅하고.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게 많다 보니까 그거 말고도 뭐 전자책도 있고 아니면 뭐 상세 페이지만 작업해서 주는 그런 것도 있어. 뭐 상품 팔 때 그런 사진 작업 이런 것만 해서 쇼핑몰 어 그런 직업도 있고.
음, 음. 오픈마켓에 올라가는 막 그거 뭐 그런 거. 그래, 너 요즘에 만드는 거 보니까 이제 잘 만들더라.
그러니까 나한테 의외로 그런 디자인 재능이 있었어.
음,
그림은 그냥 못 그리지만 디자인은 내가 제법 하더라고.
음. 아, 뭐 광주 가가지고
음, 광주 가서 온라인 사업 쪽으로 해야지.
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
취직도 그쪽으로 해야지. 만약에 내가 준비하는 게 잘 안 돼서 그러면은 취직해야 되니까 취직도 그쪽으로 해보고.
음,
광주도 알아보니까 거의 온라인 쇼핑몰 새로 생긴 데가 많더라고. 확실히 온라인 사업하면 지역의 구애를 크게 안 받아도 되니까. 뭐 영업하려고 서울 올라오긴 하겠지.
일단 첫 번째 목표는 온라인, 온라인 쪽 쇼핑몰이든.
어, 온라인 지금 일단 돈이 없으니까 소매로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돈 아껴 쓰면서 점점 모아서 그걸로 생산을 하든지 도매를 하든지 해야지.
음,
수입해서.
음.
뭘 하든 어려우니까.
근데 그건 맞아.
<laughs> 뭘 하든 어려워. 지금 세상에 쉽게 할 수 있는 거 별로 없어.
맞아. 진짜.
뭘 하든 어려우니까 뭐라도 해야 돼. 하다 보면 기회가 오지. 어렵다고 때려치고 안 하고 그러면 뭐 그걸로 끝이지.
맞아.
일단 해봐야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도 알고. 내가 제일 후회하는 게 이십 대 때 그냥 머리로만 생각하고 어려울 것 같으니까 안 하고 그게 제일 후회되거든. 그러니까 나 삼십 대 때부터 진짜 막 아무거나 다 하잖아.
그치.
일단 해보잖아. 아무튼 이제 돈 벌려면 온라인 사업은 꼭 알아야 된다. 공부하면서 실전도 배우면서 하다 보면 뭐 먹고는 살지 않을까?
나는 결론.
음, 음,
온라인으로 먹고 살겠다.
먹고 살겠다. 사실 목표는 더 큰데 오십 전에 오십억 벌고 은퇴하는 게 목표인데, 아, 목표 두고 밑에 서브 목표 두고 그 밑에 또 이렇게 단계별로 가는 거지. 그래서 지금 이 밑에 있는 거지. 여기 목표 있고.
아가 온라인이 중요하다.
아니 그냥 자기 하고 싶은 거 하면 되는데.
어, 결론은 그러면은 결론은 온라인보다는 자기 하고 싶은 걸 하다 하겠다.
근데 이제 그런 걸 해도 온라인을 온라인 쪽을 통해서 뭔가를 하게끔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. 결론이 이상한데?
그러니까.
아, 내년에 돈 벌어서 <laughs> 다시 인터뷰하는 걸로.
아, 그것도 괜찮겠다. 내년에 가서 실제로 광주에서
음, 내년에 이, 어, 광주에서 이 시기에 얼마나 벌었을까?
그러면 내년 팔월쯤에 광주 내가 광주에 가서 광주 한번 보면서 내가 그때까지 이걸 하고 있다는 말이지.
팔월 말쯤에. 음, 내가 잘 됐으면 하고 안 됐으면 그냥 취직해서 회사 다니면 말고.
어, 이거 너무 우울하게 끝나는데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데.
그래서 나는 이제 술을 끊을 생각입니다.